여기 한 부부를 위험에 빠뜨린 반려견이 있습니다.
다른 자아가 있는 것 같아요, 제 안에.
성격이 여러 개인 것 같아요.
예측할 수 없는 행동으로 부부를 매일 공포에 떨게 만든다는 오늘의 주인공.
이제 앉아있으면은 소파에 와서 애교도 많이 부리고.
평상시엔 사랑스럽기 그지없지만 방심하는 순간 나타나는 녀석의 또 다른 모습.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소파 위로 올라가. 갑자기 돌변하는 순간이 있으니까 그 시점도 저희도 모르겠고.
작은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무시무시한 폭력성.
이거, 이건 아니다. 이거 말리세요. 말리, 말리세요.
이쪽이 여기는 거의 아무렇고.
아이고, 어쩌면 좋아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 스스로 반성까지 하는 녀석.
어떻게 보면은
아마 혼자 알아서 들어가, 집안에. 가만히 있어요.
뭐 하는, 뭐 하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누구냐 넌? Oh my god, 그 녀석을 믿지 마세요. Coming soon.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오늘의 주인공 가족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쫑이하고 쭈의 아빠 최일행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쫑이하고 쭈의 엄마 윤지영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부부와 함께 사는 두 마리의 반려견 친구들도 만나볼까요?
얘가 쫑이고요. 얘가 쫑이고 얘가 쭈요.
먼저 찰랑찰랑 윤기나는 긴 털에 호수같이 깊고 큰 눈망울을 소유한 그녀. 바로 똑소리 나는 이 집의 장녀, 이름은 쭈입니다. 그리고 곱실거리는 짧은 털에 순둥이 외모를 가진 이 녀석은 귀여운 막내, 이름은 쫑이에요.
그럼 둘 중에 문제개는 누구예요?
문제견은 이제
세심한 표정의 쭈? 아님 천진난만한 쫑이? 아, 잘 모르겠는데요.
쫑이가 쫑이가
너였구나. 너였어!
다중인격의 끝판왕이에요. 방송 용어인지 모르겠는데 쭈 플러스 아이.
아직까지 다른 강아지들은 그렇게까지 하는 건 못 본 것 같아요.
세나개 사상 전무후무한 문제견이라는 쫑이, 녀석의 일상을 살펴볼까요?
되게 애교 많죠?
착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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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 행동은커녕 낯선 사람한테도 애교가 철철 흘러넘치는 이 녀석.
진짜 사람한테 관심 많네.
네.
하하하, 쫑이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하이파이브! 앉아! 돌아! 옳지, 기다려.
먹어.
아하, 말도 잘 듣고 대체 뭐가 문제라는 거죠?
근데 이제 갑자기 얘가 돌변을 하니까 그 포인트가 도대체 어딘지 모르겠어요.
음?
잘 있다가 갑자기 공격하고 갑자기 달려와서 물고 이러니까.
공격을 한다고요?
네.
어, 지금까지 봐서 믿을 수가 없는데 대체 언제 공격을 한다는 거죠?
이거 얼굴 좀 닦자. 침 너무 많이.
응, 쫑이?
응.
쫑이의 얼굴을 닦아주려 물티슈를 꺼내온 보호자. 그런데 어째 쫑이의 표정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아니지? 안 그럴 거지?
아니지?
안 그럴 거지? 아이고. 안 그럴 거지?
허! 갑자기 으르렁대기 시작하는 쫑이 슬슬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아니야, 물티슈야.
아니야.
급기야 보호자의 발을 물더니 제지하러 온 쭈와 격렬하게 싸우기까지.
어떡해. 또 붙었어.
한순간에 아수라장이 된 집안. 와, 이거 정말 살벌한데요.
뭐 아프, 이거 다치겠다. 근데 이거 어떻게 말릴 수 없나요? 이거, 이건 아니다. 이거 말리세요.
야, 그만해, 이제.
보호자의 만류에 겨우 진정된 녀석들. 대체 뭐가 쫑이의 심기를 건드린 걸까요?
방금 왜 이래요?
쫄보 피디.
자기한테 또 뭔가 하려고 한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한테 뭔가 하려고 한, 하는 기척이 보이면은 바로 흥분하고 반응을 해버려요.
예를 들면 배변은 잘 가리다가도 보호자가 치워주려는 기척만 보이면 곧바로 돌변. 그리고 또 빗만 들었을 뿐인데 녀석의 새로운 자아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꼭 이렇게 쫑이가 돌변할 때면 평상시에는 문제가 전혀 없는 두 남매의 살벌한 싸움까지 벌어진다는데요.
남자애가 예민해지면은 여자애가 약간 진정시킨다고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 그러면 남자애가 먼저 여자애한테 공격을 하니까 여자애가 먼저 선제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선제 공격을 하는
혹시 녀석이 유독 싫어하는 것들에 예민한 반응을 보이는 건 아닐까요?
거예요.
자, 반려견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죠. 산책 나갈 생각에 우리 쫑이도 정말 신나 보입니다.
아이들 산책 나가는 거 좋아해요?
네, 엄청 나가고 싶어 해요.
꼬리를 힘차게 흔들며 보호자에게 달려가는 녀석.
준비하자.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기분 좋아 보이는 쫑이에게 지영씨가 목줄을 채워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때 갑자기 맹수처럼 돌변해 보호자의 가슴팍을 물어버리는 녀석.
아, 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대체 뭐가 문제였는지 옷자락을 물고 늘어지더니 급기야 이렇게 발까지 공격합니다.
올라와, 소파 위로 올라와, 소파 위로. 좀, 야,
보다 못한 남편 일행씨가 발을 대신 물려주면서 아내는 위기 모면.
야.
쫑이 녀석은 그렇게 한참 동안 분풀이 공격을 한 후에야 겨우 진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대로 망부석이 된 보호자들, 산책 한번 시켜주려다 이게 웬 날벼락인가요?
나가. 나가라고.
그나저나 괜찮으세요?
어, 다치지 않겠는데.
괜찮아? 몸, 몸, 옷 물린 거야?
응, 괜찮아요.
몸 물린 거야?
몸은 괜찮아요.
몸 괜찮아?
대체 뭐가 녀석의 심기를 건드린 걸까요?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 나가려고 하면은 좋아해요. 노, 좋아는 하는데 산책줄을 멜라 그러면은 갑자기 공격을 해요. 놀다가도 갑자기 돌변해서 공격성을 띈다던가.
집 안에 들어가 있는데 그 앞을 지나가기만 해도 갑자기 뛰쳐나와서 공격을 하고, 그리고 손님들이 찾아왔을 때 손님들한테 막 반겨요. 막 반기는데 손님들도 이뻐가지고 막 만져주고 하는데, 그러다 갑자기 돌변해가지고 손님을 공격한다든가.
발 움직였지? 지금 물고 있어. <laughs> 물고 안 나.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그 바뀌는 시점이 가늠을 못하고 그냥 갑자기 돌변해버려요.
그런데 말이죠. 보호자가 이해할 수 없는 건 이뿐만이 아니랍니다.
나가. 나가라고.
보호자가 나가라고 하자 정말 울타리 밖으로 나가 스스로 집안에 들어가는 녀석. 대체 이건 또 무슨 상황이죠?
본인이 화가 난 다음에는 이제 내려가 뭐 뭐 해 하면 혼자 알아서 들어가요, 집안에. 가만히 있어요.
뭐, 뭐 하는?
모르겠어요. 그냥 가만히 멍 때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지가 실컷 공격할 때는 언제고?
나가.
Get out. 이렇게 보호자의 한마디에 마치 본인이 피해자라도 된 듯 집 안으로 들어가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표정을 짓습니다.
꼭 반성하는 것 같아요, 제가 안에서.
반성하는 것 같죠.
정말 녀석은 반성을 하는 걸까요?
저게 반성을 하는 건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있는 건지.
뭐 아무튼 쫑이가 다시 잠잠해졌다니 불행 중 다행이네요.
와요.
그런데 우리 제작진은 무슨 문제가 생겼나 본데요.
이사칠공 렌즈랑 어, 어디 가방을 가져오면 되는데?
아하, 쫑이의 집 앞을 지나 카메라 장비를 챙겨와야 하는 상황. 녀석이 언제 돌변할지 모르니 두꺼운 슬리퍼까지 신고 장교 출신의 우리 세나개 제작진이 용감하게 울타리를 넘어가 봅니다.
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냥 빠르게 지나가.
그렇죠? 안 그럴 확률이 되게 높죠. 망했어요. 안 그러긴 뭘 안 그래요? 그대로 쫑이 녀석에게 포위된 우리 제작진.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물 거야. 움직이지 마. 얼음하고 있으라고. 왜?
아직, 아직 괜찮아요.
괜찮게 뭐가 괜찮아? 뭐가 이렇게 경고했지. 물어보니까 말하지 말라고 숨쉬지 말라고. 또다시 이성을 잃고 돌변한 쫑이. 결국 다시 일행씨가 나서서 사태를 수습해보는데요.
물렸어?
어, 돌렸어, 아까.
아이고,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이런 일상을 매일 겪고 있는 보호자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두꺼운 실내화를 신고 있지만 상처는 아물 날이 없습니다.
아, 피나는구나. 이 신발은 좀 물려서 좀 덜해요. <laughs> 네, 덜 아파요.
덜 아파요.
그래도 그래서 저는 평소에 좀 이 신발을 좀 신고 있어요.
공격을 많이
아내 지영 씨의 다리에도 상처투성이.
그래서 맨날 피가요. 여기 이런 부분.
쫑이의 예측할 수 없는 공격성. 대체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하도 물어가지고.
육 년 전 쭈와 함께 입양된 쫑이는 어려서부터 조금 예민한 성격이었습니다. 그런데 녀석의 공격성이 날로 심해지더니 급기야는 목욕, 산책 등 보호자가 해주려는 모든 걸 거부하며 물어대기 시작했죠.
반년 넘었죠.
지금 예, 반년, 한 육 개월 정도, 육 개월 좀 더 된 것 같아요. 저희가 미용도 그렇고 목욕도, 목욕도 그렇고 저희가 시켰어요. 어느 순간부터 이제 목욕을 함, 하는데 입질을 이제 막 발버둥 치면서 공격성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동안 쫑이가 돌변할 때마다 오히려 더 문제가 될까 울려도 소리 한번 내지 않고 참아왔던 dog. 대체 무엇이 문제인지 알 수만 있다면 좋으련만 벌써 육 년째 속만 태우고 있습니다.
내 집에서 눈, 강아지 눈치를 보면서 살고 있으니까 힘들죠, 많이. 예.
아무래도 제일 큰 게 스트레스를 많이 좀 받는 것 같아요. 가끔은 이제 저희, 저도 참을 수 없을 지경까지 오거든요. 그럴 땐 진짜 애가 너무 밉기도 하고. 근데 그러다가 또 와서 애교 부리면 또 예쁘고. 아, 요새 나이가 들었나 봐요. 자꾸 눈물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아니, 미안해서 쟤한테.
신랑이. 응.
왜요?
잘해주고 싶은데 잘해줄 수가 없으니까.
쟤는 뭐 산책을 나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많이 힘들 것 같아서 그게 안쓰러워요, 그냥. 네.
과연 이들이 꿈꾸는 평범한 일상은 찾아올 수 있을까요?